들어가는 게 와, 아, 근데 들어오는데 완전 고급졌어. 그죠?
보신 분들이 여기가 수영장이 두 개가 있어서 IMS 저희가 할 때는 저 수영장 저희만 써요.
네.
외부인, 외부 그 숙소 사용하시는 숙박객들은
아, 안 하고. 어, 세부 IMS 새로운 캠프지 원텍토나. 여기는 골프, 원텍토나 골프 클럽?
네네네.
호텔? <laughs> 어, 토나고.
호텔 이름이 원텍토나고 골프는 아마 릴로안 골프클럽 이런 것 같아요.
릴로안 골프. 맞아, 맞아.
그래서 일단 홀만
음. 그러면 사주 하면은 골프를 크게 많이는 못 하긴 하겠다.
네, 그냥 재미삼아 하는데 이제 남학생들은 정말 재미가 재미가 아닌지라 <laughs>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하는데도 되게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죠? 재미삼아, 그죠? 어. <laughs> 엄청 열심히 하는 거지.
근데 재밌어 하니까 또 그걸 지금 하루에 일주일에 한 번이요.
하루에 몇 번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한 번씩, 그럼 네 번,
네.
음,
총 네 번.
네네.
음,
지난번에는 두 번 했었고.
음.
지금 저희가 홀을 쓰는 거는 이쪽이고요.
나,
지금 여기 오늘 여기는 졸업식을
아, 아이고. 어머, 졸업식도 하나 보다, 여기. 아, 와.
아이들은 아침에 가방 싸서 여기 학교에 등교하는
예. 아, 요쪽에서 요렇게. 아, 음. 아, 이제 여기다가
여기가 이제 저희가 그룹 클래스를 만들어서
그룹 클래스.
이렇게 만들었어요.
오, 와.
그래서 저희 파티션
아, 요렇게. 아, 이렇게. 오, 완전 괜찮다.
깔끔하네.
예, 깔끔. 네, 진짜 좋다.
저희가 그 기간에는 이 문은 다 닫아놓고 저쪽 문 하나만 이용을 하는데 수영장이 이제 바로 앞에 있으니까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거 쉬는 시간에 애들이 편하게 있을 수 있다.
예. 아, 저쪽, 아, 오. 그러니까, 어. <laughs> 아, 여기도 진짜 딱 나오니까 또 수영장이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공간에서 학생들 식사도 하고요.
음. 아, 여기 그거 세팅 되는 거예요?
네. 네, 여기 저희가 테이블하고 의자 여기 공간에서 식사하고.
아, 와, 이쪽에서 세팅이 되고, 어,
저희가 수요일 바베큐 파티를 여기서 아예 바베큐를 직접 했어요.
예, 예. 아, 아, 네네.
지난 겨울 캠프 때는. 그래서 잔디 위에서 아예 그냥 직접 다 굽고 아이들이 그걸 더 좋아했었어요.
아, 저쪽 공간에? <gasps> 와,
이번에.
와, 어, 캠프 기간에는 지금 다른 숙소, 여기 숙소 고객들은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아, 진짜 다르다. 매력이 다른 두 개의 캠프네.
네, 느낌이 좀 다르죠.
네, 달라요. 여기 수영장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노블이 더 크긴 한데.
네, 여기 이제 좀 낮고 여기 조금 그래도 깊진 않아요.
예.
그래도 이 정도 되고 노블은 좀 사이즈가 크고 근데 여기는 우리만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저희가 저녁 수영하는 날은 음악 크게 틀어놓거든요.
예. 예, 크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gasps> 난리, <laughs> 또 난리, <laughs> 진짜 재밌겠다.
아주 그냥 떼창을 부르면서 <laughs> 난리가 나죠.
<laughs> 와, 좋다.
그러면 식사는 뭐 뷔페식으로 이쪽에다가 식사를 저희가 이쪽에다가 세팅을 하고요.
네네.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저희가 쿡을 여기선 직접 해요.
공간 괜찮다. 그죠?
노블은 저희가 바닐라데에서 쿡해서 갖고 왔거든요.
어, 예.
근데 여기는 이제 키친을 저희가 사용을 하도록 키친 아예 세팅을 저희가 해서 네, 이 안쪽으로 저희가 싹 했다 또 싹 빼요.
아예? 아, 아예. 와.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식사를 준비를 해놓으면 아이들이 이제 이곳에서 식사를 하기도 하고 아이들이 이제 점심 때 더운 아이들은 안에 들어가서도 먹고 뭐 좀 사용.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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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좋다. 아, 릴로안 원텍토나 호텔. 자, 세부 IMS 지금 아직 좀 여름 캠프 자리가 아직 조금 있으니까 아직 늦지 않으셨습니다. 디스커버 아일랜드로 문의주세요. 저기가 이렇게 저쪽이 이제 숙소고 이제 이쪽에서 이쪽에서 수업을 하고 이제 이쪽에서 수영 액티비티. 3개 층 몇 명 정도 생각해요, 여기를?
그때는 지금 저희가 생각하는 max는 80명.
예, 예, 예. 헉, 여기만? 여기만, 와.
저쪽으로는 100이요. 네.
지금, 찍고 하나 지금. IMS, 이제 세부 IMS 주니어 캠프 새로운 캠프지고, 지금 이번이 두 번째 진행하시는 거잖아요, 여기서는. 다 잘 지내죠, 애들도. 그러면 그때는 골프가 있었잖아요.
있었어요.
이번에도 있어요?
이번에도 골프 있는데 그전에는 이제 체육 시간 일주일에 2번 했고 이번에는 한 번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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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번만?
왜냐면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아,
남학생들은 진짜 손이 까질 정도로 하고 <laughs> 여학생들은 또 더우니까 안 한다 하고 그래서 그거는 저희가 그러니까 그룹 수업처럼 그룹으로 묶은 다음에 체육으로 빼는 거라서 네.
여자애들은? 그러면 그걸 어떻게 배정해요? 그 골프를? 아, 그런 식으로? 알겠습니다. 3인실, 아,
하나 더 만들고 4인으로. 그렇죠.
4인.
이제 3개는 학생 그리고 하나는 선생님.
아, 그럼 원텍토나는 학생 3명 들어가는 거네요?
그전에 옵션이 있어요.
예.
3 플러스 1이고 2 플러스 1이 있어요. 그거는 2개 싱글 베드, 하나의 엑스트라 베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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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지난번에 보니까 형제 자매 친구들이 둘이 한 방 쓰게 해주세요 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저희가 웬만하면 다 그거를 맞춰서 해놓거든요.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음, 음.
그러면 꼭 나머지 한 명이 불편한 거예요, 마음이.
아, 그렇지, 그렇지. 자기는 형제 아니면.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그렇게 두 사람은 꼭 한 방을 원하시는 분은 차라리 더블로 신청을 하라고 트윈으로 20만 원짜리.
음, 비용이 그러면 더 높아야지.
네, 룸 사이즈는 똑같잖아요.
맞아, 맞아.
네네.
지금 세부 IMS, 우리 세부 주니어 캠프의 또 지존이죠. 저희 또 디스커버 주니어 회원님들도 많이 오시는 곳인데, 아, 앞에 수영장 본 것 같아. 아, 일단 들어온 것도 너무 되게 엄청 고급졌고, 지금 이렇게 여기가 선생님 베드인 것 같아. 아하. TV? TV도 있네. 원장님 이거 캠프할 때 그대로 지금 세팅된 거예요?
네네, 그대로.
아,
TV는 케이블만 빼요.
아, 케이블만?
요거도.
네.
네. 고요.
아, 여기는 1대1?
네네.
1대1.
이렇게 하고 지금 이제 네, 여기 넓은데 지금 이 친구 말로는 요걸 지금 renovation 해가지고 여름 전까지 요 끝까지 늘린대요.
예. 진짜 넓다. 예. 예.
그래서 옆에 좀 더, 예,
아, 더 커지는 거구나.
더 넓어지니까.
사이즈가 더 커져요.
아, 와. 와, 진짜 좋다. 릴로안. 원장님, 여기 집도 왠지 좀 약간 부유해 보여요.
<laughs> 그런 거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런 거 같지 않아요?
<laughs> 네네.
좀. <laughs> 와. 이 호텔이 되게 큰 호텔이에요.
그런 거.
자, 세부 IMS 주니어 캠프가 이루어지는 두 번째 캠프지 원텍토나에 지금 방문을 했는데, 우리 아이들이 그 액티비티로 접할 수 있는 골프, 이제 골프장에 왔어요. 이쪽에서 이제 주 1회, 이제 4주 안에 4번이죠. 골프를 이쪽에서 배우게 됩니다. 와, 오, 와, 되게 좋은데요? 저는 골프를 안 치는 사람이지만.
에어하고 골프 클럽은 저희가 갖고 있어요.
아, 애들 거?
저희 거 다 갖고 하고 우리 애가 다 두고 가요. <laughs> 그래서 낮에는 너무 더워서 8교시, 9교시에만 만들어놨어요.
8교, 19교시. 아, 와, PGA. <laughs> 우드랜즈 골프 아카데미. 와, 진짜 골프까지 배울 수 있는 필리핀 주니어 캠프가 있을까요? 세부에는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세부 IMS 주니어 캠프 2025년 여름 문의도 디스커버 아일랜드로 주세요. 마감되기 전에.